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즐거운 하루가 시작됐습니다. 저는 오늘 칠선 계곡에 왔습니다. 가파른 언덕길은 다 올라왔습니다. 이곳부터 칠선계곡 탐방로입니다. 아, 물소리 시원하게 들린다. 이거 홍시대 갖고 떨어질 것 같아. 떨어지는 거 주, 저기 주워 먹으면 되겠다.
아, 하고 있어.
<laughs> 아 하고 입 벌리고 있어? 어. 이곳에는 집이 그래도 몇 채 있네요. 야, 거의 산 정상에 있는 집이네. 이곳이 두지동 마을이네요. 여기가 쉼터네. 아, 저번에 여기 사람들 많이 앉아서 쉬고 뭐 먹고 그랬다.
우리.
음. 단풍도 이쁘게 들었네. 이곳에서 잠깐 휴식. 아, 여기 오니까 온 세상이 다 그냥 노라네요. 빨간색이 아니고 노랗습니다.
너도 산에 자연인처럼 살면은 좀 여물어지겠지?
매일 산 타면은 괜찮지? 이 멋진 곳에 와서 잠깐 휴식을 취하고서 다시 한번 둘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곳이 옥녀탕이랍니다. 옥녀들이 저기서 미끄럼 타고 내려와서 여기서 목욕을 하는 곳이네. <laughs> 얘는 단풍이 아직도 살아있네. 다리가 흔들린다고 지금 겨웁니다. 겨워. 아, 물 색깔 좋다. 아이고, 걸음마, 걸음마, <laughs> 걸음마. <laughs> 아주 늦가을에 왔는데도 역시 산은 아름답고 아주 좋습니다.
어, 진짜. 뭐, 끝내준다. 거기가 끝이다.
어, 다 왔어, 이제 비선대.
아, 여기가 끝이지.
비선대 통제소까지 다 올라왔습니다. 여기서는 완전히 막아놓고서 이제 더 이상 갈 수가 없습니다. 아, 물 좋다. 아이고.
저녁에 한 개씩 먹고 자.
자, 이곳에 앉아서 이제 김밥도 먹고 쉬었으니까 이제 출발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